자, 많은 분들이 이제 상승장이 아니냐 하고 풀매수에 들어가지만 여러분, 이런 장에 속으면 결국 다 털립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오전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반락자리가 나오고 있고 지금 구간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스윙 타점으로 수익을 내기 좋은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비트코인 최대로 지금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떠한 저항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곳에서 조심을 해야 하는지, 자, 최대 내려간다면 어디에서 우리가 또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우선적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오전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시적인 반락자리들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도 금세 말씀드리기 위해서 타점까지 소통방 모두 보내드렸으니 응원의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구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현재 시황입니다. 우리 어디에서 캔들이 저항을 받았나 하고 본다면 에프브이지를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늘 기준은 일목구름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거고 열두 시간의 일목구름 상단에서 우리가 저항을 맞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열두 시간보다 더 강한 구간이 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봉을 함께 봐줘야 되는데요. 자, 지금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날봉은 윗구간에 있는 저항 구간이 한참은 더 남았다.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세가 더 받쳐준다 하더라도 저는 이 구간을 넘지는 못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 구간을 가기 전에도 놓여있는 이 청산 자리들에서 개미들이 다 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왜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하는지, 그리고 저는 지금도 다시 한번 이 반락자리에서 숏을 잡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목구름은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되는데요. 일목구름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구름대, 지표에서는 이치모쿠라고 불리는 이러한 일목구름입니다. 자, 일목구름은 양봉과 똑같은 초록색 선이 위에 있을 때는 상승구름이라고 해서 상승세를 끌어간다 하고, 이렇게 음봉과 똑같은 색깔의 핑크색 선이 위에 있을 때는 하방세, 하락세를 끌어가는 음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음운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매수세가 발생하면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스윙으로 지금 타점을 내기 좋은 자리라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거죠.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러한 자리에서 상단은 저항 구간이 되고 하단은 완벽한 지지 구간이 됩니다. 자, 이 구름대가 강력한 지지 저항 구간을 지켜주는 것이죠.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고 뚫고 나갈 확률도 크지만 대부분의 지지 저항 역할을 명백히 잘 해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정도로 확률이 높은 이런 지표고, 이 지표의 특징은 후행 지표가 아니라 선행 지표이다. 그리고 누구나 이 트레이딩 뷰에서 쓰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저항을 받은 구간이 제가 말씀드린 열두 시간의 상단 이곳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날봉에서 보시면요. 한 가지 span two 자리가 또 한 번의 지지 역할, 저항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자리가 어디냐면요. 제가 여러 가지 선을 없애고 보내드릴게요. 자, 여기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 이치모쿠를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span A, B가 있는데요. 저는 이걸 span 일, 이라고 부르고 있고 핑크색을 span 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span two 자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span 자리가 길게 일직선으로 나오는 경우는 강한 지지저항 역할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도 자, 이 밑에 보이는 이런 구간에서도 강력한 지지 역할을 했겠죠. 근데 이러한 구간들 특징이 뭐냐? 우리가 이렇게 지지 역할을 했고 여기에서 지지를 받은 캔들이 있다면 이 차트가 경험과 기억이라는 걸 해서 이 span two 자리가 없어지고 위로 가는데도 이곳에서 뭐가 일어난다? 지지가 일어난다. 지금 그래서 캔들들이 쪼로미 지지를 받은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고 두 개의 캔들이나 이곳에서 지지를 받았더니 지금 span two 자리가 없는데도 같은 자리에서 지지 경험을 가지고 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강한 span two 자리에서 우리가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냈는데 여기를 쭉 이어보니 자, 지금 저항을 맞은 구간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올라갈 때는 지지가 됐던 게 지금 밑에서 올라가니 저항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뭐다? 이 자리를 지고 밟고 올라가야 된다. 자, 그렇다면 여기만 밟으면 여기까지 바로 상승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이 사이에는 또 하나의 청산 구간이 있습니다. 자, 이 청산 구간은 오전에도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청산 구간을 좀 설명을 드렸고 이건 코인글래스 청산맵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코인글래스 청산맵 보시면 이렇게 밝은 구간들이 우리 숏 물량 아래쪽에 걸었지만 지금 코인 가격대가 여기까지 올려오면은 이거 다 청산당한다는 물량이죠. 백십사 점 구, 그 다음 백십오 점 일 요렇게 두 가지 구간에서 청산당하는 개미들이 많이들 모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구간 어떻게 볼 수 있냐? 지금 에프브이지를 함께 열어보면 여러분 이 위에서 바로 에프브이지 상단에도 저항이 강력하죠. 이 캔들이 계속해서 못 나가고 있는 구간이니 이 구간까지 완벽히 털어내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반락이 올 수 있다. 근데 만약 떨어진다면 지금 이 에프브이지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더 떨어지더라도 해당 구간, 이 다음 구간인 이 캔들들의 저항이 맞고 여기 구름대의 하단이 놓이는 이런 지지 구간들에서 얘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겠죠. 그래서 이러한 구름대 안에 들어오면 뭐가 된다? 가격 방어가 된다. 자, 물론 폭은 클 수 있으나 그래도 완전한 가격 방어의 한 툴로 지지 저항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비트코인의 지지 구간 채널 추세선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자, 요거 왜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가격이 내려간다면 어디에서 방어가 되고 어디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채널 자체는요, 우리가 역대 이전 장의 고점이었던 오월 이십이일 그리고 이번 장에 고점을 올려준 변곡점 칠월 삼일 고점이 나왔던 칠월 십사일을 이어서 만든 채널입니다. 자, 그런데 요런 채널 사이사이를 보시면요, 이렇게 횡보장이 빡세게 내려올 때도 모든 이 캔들들을 막아주는 지지저항선이 있었다. 바로 이 주황색 채널선이죠. 이 채널선은요, 이 구간에서도 지지를 받고 이 구간에서도 지지를 받는 아주 유의미한 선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지금 뚫고 내려온다는 건 뭐다? 하방세로 다시 한번 내려가겠다. 하지만 이런 구간들에서 막힐 지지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근데 내가 이게 뚫었는지 안 뚫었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 하는 때는, 자, 여러분 낮은 시간봉으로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한 시간봉까지 내려가면은 얘가 지금 내려오고 나서 retest를 하고 있죠. 자, retest를 했는데 실패한다. 그럴 때는 얘가 완벽하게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니 아래쪽으로 봤을 때 어떠한 지지 구간이 또 있는지 봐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채널 추세로 볼 때는요, 우리가 날봉으로 가서 보자면 우리 이전에 다시 한번 상승장 만들기 위해서 역헤드 앤 숄더 한번 만들었습니다. 자, 역헤드 앤 숄더가 뭔가요? 어깨, 머리, 그 다음 다시 어깨 만들면서 이러한 상승장으로 가는 패턴. 자, 그래서 상승 찍었죠. 자, 그리고 이 구간 같은 경우 이 민트색 선, 여기가 넥라인이 돼주면서 정말 뚫기 어려운 저항 구간이었습니다. 지금 날봉으로 보시면 캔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 만에 뚫었다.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굳이 비비적거리는 캔들 많이 나오죠. 자, 그러니 우리가 아래로 만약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날봉의 구름대를 뚫고 내려와도 여기에서 또 한번 지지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추세선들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이 굉장히 이번 장에서 판가름이 세게 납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이번 장에서 말씀드린 이 지지저항을 알아볼 수 있는 이 비트코인 추세 변환 지지저항 추세선인데요. 자, 이 추세선들은 모두 다 한 지점, 여기서부터 우리가 유동성을 먹으면서 내려오는 하락 저점들을, 유의미한 저점들을 가지고 만들었고, 지금 모든 비트코인의 차트는 이 추세선들을 retest하고 뚫지 못했을 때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다시 retest를 했지만 여기서 뚫지 못하고 일봉 마감이 여기서 되거나 네 시간 봉에서 여기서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또 찔렀는데 못 내려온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죠. 여기 지금 테스트 기간 어딘가요? 백십삼 점 이 케이까지는 또 한번 볼 수 있는 구간들 또 돌파했을 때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쇼타점을 잡았고 계속해서 소통방 분들에게 지금 매도 자리 봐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실시간으로 봐드릴 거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보시는 분들 계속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는 이렇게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두 가지 포지션 잡고, 이더리움은 너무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제가 적절하게 매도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숏 타점 잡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매도 타점 곧 소통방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 함께 좀 실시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런 구간에서 숏 타점 계속 나올 예정이었고, 저는 뭐 단기 반락자리는 이 정도 올랐으면 여러분 제가 맞춘 게 아니라 자, 코인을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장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기 반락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는 되게 민망하고요. 비트코인 도대체 왜 올랐는데 라고 말씀드린다면, 자, 미 연준 의장 교체에 대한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을 이제 해임하겠다, 뭐 이런 시사감을 좀 줬다고 해요. 그런데 이 파월이 어떤 사람이죠? 금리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꾸물락꾸물락 하고 있는 사람이다. 자, 그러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빨리 금리 인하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워낙에 안 하니 너 그만두고 다른 사람 안 칠 거다, 이러한 포지션을 자꾸 취한다는 거죠. 그러니 사람들은 어, 비둘기파, 좀 금리 인하를 해줄 수 있는 사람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그럼 금리 인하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 가능성에 어, 금리 인하 올 수도 있겠다. 비트코인 유동성 확대로 매수세가 엄청나게 유입되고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거죠. 자, 근데 요런 장에서 준비해야 될 건 뭐냐면요. 이런 기대감이 결국은 충족되지 못하거나 혹여나 실망감으로 바뀔 때는 동반되는 게 있습니다. 바 뭐죠? 자, 강력한 패닉 셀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에 대비가 좀 돼야 되고, 오늘은 그런 자리들까지 함께 봐가면서 기술적 차트의 지지 저항선들로 제가 상승과 하락 이 두 가지에 있는 반등 자리들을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상승 타점인데요. 제가 여기에서 멈췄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우선적으로 첫 번째 에프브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한 시간봉 에프브이지가 이렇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의 또 한 번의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 열두 시간봉으로 봤을 때 이곳의 일목구름 상단이 또 저항이 돼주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저항이 지금 생겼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날봉에서의 이전 span two 자리, 이곳에서 우리 캔들이 경험하는 이러한 지지자리가 여기까지 옮겨오면서 계속되는 지지저항 구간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다. 그러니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스윙 타점으로 가져간다면 이곳을 밟고 올라섰을 때 이곳에서 다시 한번 일 차 진입을 경험할 수 있고, 이 사이에 있는 아까 전에 봤던 청산 구간들 기억나시죠? 이 두 구간을 모두 다 넘기고 에프브이지까지 넘길 때 이곳에서의 한 번의 부분 익절 생각하면서 이 상단, 우리 상단의 span two 자리 이 핑크색 선까지 백십오 점 팔 케이 부근까지 익절을 생각하면서 목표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목표가를 뚫고 내가 만약에 다시 한번 올라가고 싶다. 그럴 때는 일 차 목표가를 밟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에 따른 매수세에 따른 거래량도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해당 거래량 동반될 때 여기서 지지받는다면 또 한번 여기 위에까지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 갑작스러운 급등 차트 나왔기 때문에 매수세가 바로바로 이슈가 아닌 이상 동반되기에는 어렵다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방 타점인데요. 자, 하방 타점 여러분 착각하시는 게 숏 타점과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가 가격이 하락했을 때 반등 자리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두 다 롱 타점으로 보셔야 되고요. 하방으로 빠졌을 때 이 대비 전략들을 짜는 겁니다. 자, 지금 하방으로 충분히 내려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이런 일목구름이 형성됐을 때는 이 안에서 캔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캔들 자유자재로 여기에 있는 저항과 지지 구간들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대한 모든 대처가 필요하고 우리가 지금 하방에 있는 것들 중에 지지 구간들을 선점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은 지금 계속해서 이 매수세, 이 매수 에프브이지의 저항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지 구간으로 삼고 다시 한번 반등 자리 보실 수 있고요. 이 구간이 백십삼 점 팔구공, 만약 아래로 떨어진다 그럴 때는 더 강한 곳이 있죠. 이전 캔들의 저항도 맞고 여기 캔들의 저항, 이전 캔들 두 개의 몸통 저항 지금 모두 똑같이 받았는데 아래쪽에 구름대 있기 때문에 이곳의 지지까지 받을 겁니다. 자, 그러니 이 차 진입가는 백십삼 점 이구일 부근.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기다려 주시고요. 저는 여기가 뚫린다면 여기까지에는 충분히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엔 삼 차인데요. 삼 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강력한 지지가 일어나는 구간이고 이전 캔들도 여기에서 또 한 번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중 넓게 잡으시고 일 차 십, 이 차 십, 삼 차 십오 퍼센트로 역추세로 함께 올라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일 차 같은 경우에서 바로 반등이 온다면 여기까지 천천히 보셔도 되는데 만약 이 차나 삼 차까지 내려간다면 목표가 설정은 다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실시간 전략 대응 제가 안내 드릴 예정이고 여러분들 계속 지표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하시는 걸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러한 타점들 드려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들어가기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지표 하나를 좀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추천드리는 지표는 이 네 시간봉과 한 시간봉에서 보셔야 되고 우리가 진입가와 목표가를 점검할 수 있는 바로 자동매매 지표입니다. 자, 코린이 분들 혹은 직장인분들, 내가 손이 느리다 하는 분들이 굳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시고요. 자, 이런 분들 이런 추세선에서 지금 상승 추세를 그대로 가져가고 있는 추세선이죠. 이탈자리 나오기 전에 매도 사인 나오죠. 로켓 모양에서 매수하시면 되고요. 셀 모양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결국엔 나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기준으로 나오는 진입가와 목표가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점검할 때 이런 지표를 활용해서 점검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뭐가 되냐면 확률 체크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 이렇게 생각했을 때는 이게 안 되네? 아, 이게 되네? 이러한 데이터가 쌓인다는 거죠. 그러니 이런 것들 알려고 여러분들에게 나눔해드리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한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나 고정 댓글 통해서 링크 있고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아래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실시간 소통방에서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가 들어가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타점은 모두 다 여길 통하고 있고요. 만약 영상에 나온 차트의 지지저항선, 제가 보여드렸던 트레이딩뷰 복부 파일 필요하신 분들 체크하시면 되고, 조금 전 보여드렸던 자동 매매 지표는 해당 구역에다 자동이라고만 쳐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구글폼 남겨주시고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구글폼이 조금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칠구 육육삼공 여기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 뭐다? 오늘의 결론은 우선적으로 비트코인이 조정 구간 안으로 들어왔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로 올라왔기 때문에 만약 이게 실망감으로 작용하면 또 한 번 폭락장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대비가 너무나 힘들죠. 사실 트럼프가 언제 무슨 말을 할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언제나 기회와 위험이 항상 같이 찾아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방향 맞추기가 아니라 결국 이 급변하는 시장에 맞춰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저 역시 이십사 시간 정말 일 초도 안 빠지고 차트를 보는 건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해두는 게 추세, 기준선 같은 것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카피본이라도 필요하면은 나눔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지금 비트코인도 알트코인도 매매가 참 어렵고 항상 이런 코인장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누가 쉽다고 합니까? 저도 올해에도 만만하지 않은 게 코인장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려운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너무 헤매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만 정확히 세우시고, 대신 이 기준이 정말 올바른 기준이어야 한다는 건 아시죠? 그러니 이런 것들 가지시고 손절가, 목표가만 정확히 하신다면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내가 떼돈을 벌진 못해도 이 코인 시장에 오래 남으면서 꾸준하게 리스크 관리하면서 건강한 매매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같은 장은 이렇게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래 구간에서 가격 방어가 되는 장입니다. 그러니 이런 구간에서 이탈자리 어떻게 나오는지만 확인해 주시고 우리가 어떤 구간을 지금 지지로 밟고 이 안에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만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오늘도 성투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